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빨대!
뭐였다?
자, 젤리곰TV가 크레인 2탄 왔습니다.
젤리곰TV!
크레인 뽑았어. 빨대!
자, 여보세요?
빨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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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오늘 크레인 다시 해볼 텐데, 자, 가시죠.
Let's go!
자, 크레인 뽑을 텐데, 사장님이 2단계 다 뭐 치아쁘고 1단계 뭐 열쇠고리 키링 이런 거 모아놨습니다.
아, 이전. 야, 이거는 좀 심했다.
열쇠고리 키링 이런 거 모아놨는데, 야, 여기서 우리가 뭐 포기할 수는 없죠.
열쇠꼬리
열쇠고리 이거 다 뽑아보고 기회가 남으면 2단계 이거 뭐 제도 않은 닌자 거북이 같은데 이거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으면 2단계. 오케이. 아이.
자, 일단은 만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자, 오늘 또 캐리 각인 멸치오빠 싱싱 햄바다의 사나이
자.
미리 말하지만 오더하지 마라.
오케이.
오도하지 마라. 그래, 통제 불가능.
오도하지 마라. 통제하지 마라. 자, 갑니다.
자, 갑니다. 첫 판은 갑니다. 자, 첫 판은 감잡기 아니겠습니까? 자, 야, 근데 동전을 많이 흩어놨네요, 누가.
에헤이.
하지마 싱싱한 바다의 사나이는 굴복하지 않습니다.
안 씁니다. 그렇지.
자, 130개였는데 다 됐죠? 자, 지금 70개 남았는데 이게 될까요?
잡아봐야 되나, 이거?
와우, 된 것 같은데. 너무 많은 것 같다.
아니야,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와,
많다, 많다, 많다.
아.
너무 많네?
야, 많습니다. 많이 많습니다. 첫 번째는 항상 감잡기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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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감잡기, 감잡기.
아, 좀 어렵다.
36개 많은데
어렵다, 좀 어렵다.
오, 이거.
그만큼 많은 만큼 중간에 동전을 많이 모았습니다.
근데 멸치가 원래 첫 판에는 거의 못 잡았다. 감 잡고 시작한다.
그러니까 원래 감 잡고 합니다.
감 잡고 시작한다.
서로 서로 감을 잡아야지 뭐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무조건 감 잡아야지. 자, 갑니다.
자, 157개니까 한 두 번 넣고 한 번 들고 있으면은 각이 나오겠죠?
하나. 자. 때려요!
자, 한번 들고 있어야 되죠. 부족하니까 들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부족합니다. 자, 잘 들었습니다.
오. 아, 이거.
야, 와, 끝났습니다.
탈탈이, 탈탈이, 탈탈이.
이건 무조건 성공입니다. 이건 뭐 각 볼 것도 없습니다.
야, 지렸고요. 지렸고요.
그니까 지렸고요. 자, 일단 보면은,
몇 번, 몇 번?
어떤 거? 포켓몬 가방 키링?
자, 여기가 1번, 2번, 3번, 4번인데 일단은 3번부터 다 뽑아보도록 할까요? 3번. 왜냐면 뒤에 필통이 있기 때문에 3번부터 일단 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문제가, 야, 오케이, 오케이. 가.
일단 하나 떨어졌죠?
아, 두 번째 게 저거 뭔데?
하나 떨어졌습니다.
아, 두 번째 게 좀 그런데?
그러니까 두 번째 거 좀 그러긴 한데 3번 뽑는 거 맞죠?
뭐, 일단 이거 뒤에 거를 위해서, 필통을 위해.
자, 이제 다음 타자. 다음 타자 나왔습니다.
자, 갑니다.
자, 170개 나왔고요. 와, 여유 지리고요.
야, 여유 지리고요. 옆에 거.
사이드부터, 뭐지?
에헤이, 다 브레이크.
뭐지?
괜찮다, 괜찮다.
기안타 1초입니다.
시간이 많다. 이거 연결하면은.
자, 23초 남았고요. 자, 한번 넣었고요.
에헤이, 다 때려 뿌갑. 오, 침착하게.
에이, 야, 이번 판에 힘들 것 같습니다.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자, 오, 역전의 발판을 마련하나요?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오, 오, 되는 것 같는데?
됐다, 됐다, 됐다.
야, 우와, 지렸고요.
우와, 지렸구요. 아, 지렸구요, 진짜. 와, 지렸다. 진짜 지렸다.
와, 지렸습니다.
아, 지렸다.
이거 뭐 모자라도 성공하는 클래스, 바로 싱싱한 멸치 오빠의 클래스 아닙니까?
와, 오빠.
우와! 3번 가져 마저 뽑겠도록 하겠습니다. 3번.
멸치.
3번. 3번 나온, 야, 우리는 오면은 뭐 싹 들어가니까 사장님 이거 채워넣기 바쁩니다.
한 개 더 있어야 되네.
야, 두 번만 더 뽑으면은 필통 나옵니다.
필통, 필통가.
필통이 한 7,000원짜리고요. 7,000원짜리니까 일단은 조지는 게 맞습니다.
자, 진짜 1단계 지린다.
이야, 116개 다시 들어왔고요.
진짜 잘한다.
일단, 와, 진짜 잘합니다.
아, 진짜, 진짜 잘한다.
사이드 한번 들었고요.
이게 생각보다 어렵다니까.
천천히 가야 됩니다. 천천히. 와, 천천히 가 시간이 많습니다. 한번 넣고요. 와, 많이 옆에 떨어졌는데.
자, 싹 내리고, 그렇지.
옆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다 때려놓고, 그렇지.
와, 한번 넣고요. 한번 더 넣어야 됩니다. 근데, 야, 이거 맞추기가 힘들겠는데요?
아, 넣어야 된다. 넣긴 넣어야 된다.
아, 안 되겠다.
와, 부족합니다. 한번 더 넣어야 됩니다. 과연 마지막에 넣을 수 있을까요?
오!
넣었는데?
됐다, 됐다, 됐다.
과연?
오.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요? 아, 왜냐면은 멸치 오빠도 중간에 동전이 많이
네네.
아, 너무 없다, 근데.
없으면 이게 맞추기가 힘듭니다.
지금 너무, 아, 근데 일단 이 중간 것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자, 다시 다음 판 194개인데요.
아니다. 중간께 너무 찍기 힘들다.
194개를 일단은 누군가가 사이드에서 많이, 와,
우와.
아, 너무 반대로 놨다.
너무 많이 옆으로 번졌습니다.
아니, 이러면은 이게 너무 흔들리더라.
와, 일단 사이드에서 많이 가져오는 게 중요합니다.
자, 아, 네.
와,
일단
아, 예, 잠시만,
이러면은
놓고 봐라, 놓고 봐라.
잠시만, 잠시만.
놓고 봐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습니다. 이번 판에는, 아니, 차라리 버리는 판으로 쓰고 중간에 걸 모으지요.
그것도 나쁘지 않은 전략이지.
옆에 거 모으십시오. 야, 안 됩니다. 그냥 오른쪽 거 모으고.
아, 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와, 1초 남았는데? 될까?
아, 안 된다.
야, 이게 옆에, 이게 동전이 옆쪽에 많이 모였기 때문에 중간에 안
아, 근데 너무 많다.
아.
모여있을수록 힘듭니다.
됐다. 이제 앞에 것만 한다.
앞에 거만 하라니까. 니 원래 하는 거 있잖아.
자, 원래 지금 우리가 1단계 도전한 거기 때문에 앞에 것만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무조건 가야 됩니다. 이거는 뭐 빼박이다. 자, 갑시다.
자, 30초고요.
스무스하게 가라, 스무스하게.
자, 다시, 뭐지?
에헤이. 그건 아니고.
저런가?
자, 스무스하게 갑시다.
다시 내려가고요. 이야, 넣었고요.
하나.
다시 내려가고요.
다 좀 다 넣어야지.
다 넣어야 됩니다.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부족합니다. 와, 됐습니다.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났다, 너무 많이 났다.
와, 많다, 많다, 많다. 아, 많습니다. 하지만 뭐 다음 판을 위해서 아껴두는 걸로 생각하죠.
아, 근데 이거 지금 필통 뽑아야지 본전 뜯는다, 이거는.
아, 이번엔 좀 애매하네. 아, 애매하네.
자, 야, 요번에는 난간에 부딪혔습니다.
좀 어렵다.
하지만 우리는 4번만 뽑으면 성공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굴복하지 않습니다.
2,000짜리 뭐 5번 4개 뽑으면은 성공하는 겁니다.
그렇지.
자, 넣고요. 와,
하나.
잠시만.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개수 좀 생각해야 한다.
한 번 더 들어가야 됩니다. 계속 생각하고 한 번은 더 들어가야 됩니다.
무조건 한 번 더 들어가야 돼.
넣으세요. 넣으세요. 넣어도 됩니다.
한참 모자라는데?
한 번 넣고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들고 있으십시오. 오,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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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닙니까? 안 넣어도 됩니다.
짤짤, 짤짤, 짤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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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넣어도 됩니다. 안 넣어도 됩니다.
야, 지렸다, 지렸다, 지렸다.
야, 중간에 돈만 있으면은 멸치 오빠가 정확한데 중간에 돈이 없어갖고 힘듭니다.
없어가지고 지금 베이스가 너무, 계속해야지.
한번 계속 할까?
3번 계속해서 3번을 뽑아서 뒤에 필통을 뽑는 게 목적이거든요.
뒤에 거 필용 뽑아, 필통. 아니, 근데 이거 열쇠고리라는 게 얼마죠? 이게?
열쇠고리가 최소한 3,000원 할 겁니다.
근데 이게 정품입니다. 왜냐면 뒤에 보면 스티커가 붙어있다.
정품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정품입니다. 3,000원 할 겁니다. 정품이. 자, 이제 188개고요.
소리도 안 난다. Ready go 소리도 안 나로.
자, 이제 세 번은 넣어야 됩니다. 세 번은 넣어야지 이게 들어갑니다.
아.
하지만은 시간이 30초이기 때문에 멸치오빠 클래스로는 와, 이거 두 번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요.
아, 세 개. 근데 이거 필통 뽑아야 돼. 필통 4개 띄다.
너무 많이 넣었습니다, 멸치오빠가.
4개 한 5, 6천 원 하고. 형 일부러 뒤에 놔뒀잖아.
자, 한번 넣고요. 넣고요. 넣으십시오, 바로.
무조건 넣어야 된다.
자, 한번 들고 있어야 됩니다. 딱 봤을 때 부족한 것 같거든요. 하지만은 들고 있으십시오.
다 넣으면 안 된다, 다 넣으면 안 된다.
들고 있으십시오.
아야, 짤짤, 그거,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어야 됩니다. 넣어야 됩니다.
짤짤, 사선치기, 그렇지.
아, 얼마 안 들어갔다.
와, 사선치기 들어갔는데
와, 사선치기 들어갔는데, 그거 몇 개 안 들어갔겠네.
아, 근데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얼마 안 들어갔습니다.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뭐.
중간에 돈 없다.
저는, 이미,
옆에서 한번 당겨야 됩니다. 왼쪽에서 돈을 한번 당겨.
이번 판 기대하지 말해.
아니, 이판 기대하지는 않아도 옆에서 한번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을.
돈 하나 땡겨서 중간으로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많이 모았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시간은 많습니다. 천천히 중간에 모아서
톡톡.
와, 이거 살짝 움직였는데.
돈 넣어야 됩니다. 야, 멸치 오빠의 순환입니다. 아니, 중간에서 모아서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너무 흔들리지 않겠습니까?
4, 3.
아, 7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 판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넣어야 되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재빠르게, 그렇지.
자, 과연 재빠르게.
한 번 더.
아,
와, 재빠르게 힘들었습니다.
아, 이게 이럴 수가. 그거 될 수도 있겠는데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안 됩니다, 이거.
아니다, 안 됩니다.
아, 그래, 중간에 많이 모았다. 다음 판 되겠다.
야, 아깝습니다.
야, 근데 이거는 앞으로를 그냥.
이제 하지만 중간에 어느 정도 모았기 때문에 다음
야, 이거 쉽지 않네요, 이거는.
지금 우리 3개 뽑았나?
판에 기대해 보겠습니다.
세 개.
와.
많이 못 뽑았다.
자, 우리 3번 남았습니다.
전보다 많이 못 뽑았다.
3번 남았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베이스 자체가
두 번만 더 뽑으면은 자, 가망성이 있습니다. 자, 전에는 사장님이 중간에 돈을 모았기 때문에 한 방에 가는 거지만 지금은 중간에 돈을 안 모아줬기 때문에 와, 많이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많이 못. 하나.
최소 100개 이상 들어갔습니다.
무조건 한 번 더 해.
100개 이상 들어갔고요.
아이고.
한 번 더 넣고요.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저는,
자, 이제 들고 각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 동전 크레인은 들고 마지막에 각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이 넣지 말고 각을 봐서
됐다. 너무 깔끔하다. 야, 너무 깔끔하다.
딱인데요?
너무 깔끔하다.
와, 너무 많이 넣었다. 너무 많이 넣었다.
아, 너무 깔끔하다.
아, 많다, 많다, 많다.
아!
많다. 많아요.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다, 한 개. 한 개.
아, 한 개.
와, 한 개. 이게 주작 아닙니까, 이거?
아, 필통은 뽑아야 되는데.
와, 필통까지 가야 되는데. 4개는 뽑아야 한다.
아, 오늘 좀 성적이 좋지 않네요.
자, 필통은 좋지 않습니다.
이게 쉽지 않네.
한 번 남았고요. 자, 필통은 그래도 필통까지는 가야 됩니다.
자, 하나, 하나.
한 번 더 가야 됩니다. 한 번 더.
무조건 넣고, 둘, 에이.
한 번 더 넣어야 됩니다. 이거 사선으로 너무 많이 튀었기 때문에 사선 치기로 한 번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아, 다 넣으면 안 된대. 짤짤, 짤짤이.
아니야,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이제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이제. 그렇지. 끝. 깔끔했다. 너무 깔끔했다.
이거 된 것 같습니다.
너무 깔끔했다니까. 야, 왜 이러노? 어?
돈이 안 세지나?
동전 안 사지노? 아, 조절했다.
아, 이게 안 된다고?
안 풀린다.
아, 지금 몇 판 남았는데?
막판이다.
막판입니다.
아, 이거 이제 빨아야 돼.
200개입니다. 와, 200개면 너무 많은데? 계속 넣어야 됩니다.
아, 이제 빨아야 된다니까.
200개면은 계속 넣어야 됩니다.
아니다, 편하게 해라.
그래, 그래, 그래. 편하게 해라.
뭘.
하나, 하나.
됐습니다. 자, 그래도 두 번 더 넣어야 됩니다.
아니, 메르시 아저씨 아직 살아있잖아.
살아있네.
살아있네, 살아.
메르치 아라치 메르치 아라치 메르치 아라치.
메르시 아저씨.
오, 더 넣어야 된다. 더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다 넣어야 된다.
필통 빨아야 된다.
다 넣어야 됩니다. 다 넣어야 됩니다.
아니다.
됐다.
됐어요.
와, 깔끔하다.
와, 역시 마지막은 클래스 있는 메르치 아저씨 박스 터지고요. 다 소리 질러.
4개 뽑았네, 4개.
Everybody scream.
에브리바디 스크린 빨리. 자, 피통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눌렀나요?
피통 빨리 나온나?
나오라고.
피통 나왔습니다. 자,
먼저
봄순이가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자, 10,000원에 이번에는 예전보다 뭐하지만 그래도 4개 뽑았습니다. 자, 필통이랑 피카츄 키홀더
아리.
저거 4개
4개를
언니가.
4개가 맞니?
뽑아놨습니다. 자, 갑니다.